이바울의 삼 분 묵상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만날 영적 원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실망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실망이라는 감정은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공평하지 않은 모습을 볼 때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말과 행동이 다를 때 그렇게 느끼게 되죠. 이스라엘의 경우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말씀하셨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혹은 지체될 때 실망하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내 삶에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하게 됩니다. 원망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그 감정을 타인에게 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망에는 억울한 감정, 분노 등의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정상적인 경우 원망은 나에게 잘못한 사람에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나에게 잘못한 사람보다 의지하거나 책임지는 사람을 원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원망이라는 감정의 특징입니다. 원망은 드라마에서 종종 볼 수 있죠. 딸이 아빠에게 차를 태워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런데 도무지 여의치 않아서 택시를 태워 보냈습니다. 그런데 사고로 크게 다쳤다고 연락이 와요. 그러면 아빠 스스로도 자신을 자책하고 아내는 남편을 원망합니다. 실제로 원망을 해야 될 대상은 사고를 낸 사람이지만 우리는 그 책임을 다른 이에게 돌리고 원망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곤 합니다. 하나님께 실망하거나 원망의 감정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을 의지하곤 합니다. 일반적으로 신앙인들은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술에 빠지거나 담배를 피거나 하지요. 예전에 찾았던 우상들에게 돌아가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으니 의지할 다른 대상을 찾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한다고 딱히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우상은 허망하고 과거에 내가 의지했던 것들은 여전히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 실망했기에 다른 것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도울 것이다. 내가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무너진 신뢰가 회복될 때까지 우리에게 당신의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런 신앙의 여정을 겪은 후에 결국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우리 안에 신뢰를 무너뜨리는 실망과 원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거기에 빠져 있다고 하나님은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실망과 원망에서 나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내가 했던 일을 기억해 보아라. 내가 너에게 보여주었던 일들을 기억해 보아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주셨던 은혜를 세어봅시다. 우리 안에 신뢰가 회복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묵상에 동참합시다. 각자의 묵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묵상하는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